이전 동영상에서는 축구공이 고양이에 닿았을 때 위로 올라가고 고양이에 닿지 않았을 때에는 아래로 떨어지는 조건문을 만드는 방법을 살펴보았습니다. 좀 재미가 없죠? 좀 더 재미있게 만들기 위해서 축구공이 가장 높게 올라왔을 때 임의 위치에서, 즉 무작위 위치에서 떨어지게 코드를 작성해 보겠습니다. 무작위 위치를 Y좌표는 변하지 않고 X좌표만 변하게 하겠습니다. 그리고 축구공이 바닥에 떨어졌을 때에는 사라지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축구공의 이름부터 축구공이라고 변경하겠습니다. 무작위 위치로 보내기 위해서는 동작 카테고리에 있는 무작위 위치로 이동하기 블록과 XY로 이동하기 블록 두 가지를 사용할 수 있는데요. 이 무작위 위치로 이동하기 블록은 X좌표값과 Y좌표값이 모두 변하게 됩니다. 우리는 Y좌표값은 일정하게 사용해야 하니까 이 블록은 우리한테 맞지 않습니다. 축구공이 가장 높은 곳에 도달했을 때 X좌표만 우리가 모르는 값으로 변하게 하기 위해서는 연산 카테고리에 있는 1부터 10 사이의 난수 블록을 사용하면 됩니다. 이 블록을 X좌표에 삽입하고 처음 값은 마이너스 150, 두 번째 값은 150으로 수정합니다. 스크래치 무대의 X좌표는 마이너스 240부터 240까지이지만 고양이가 너무 힘들까봐 마이너스 150에서 150으로 정했습니다.
Y값은 축구공의 초기값인 100으로 수정하겠습니다. 실행시켜서 축구공이 어디까지 올라가는지 볼까요? 네, 이 정도면 적당하겠네요. 그럼 이 블록을 어디에 삽입해야 할까요? 축구공이 가장 높이 올라갔을 때 X값의 좌표를 변경시켜야 하니까 이곳에 삽입하면 되겠네요. 제대로 동작하는지 실행시켜 볼까요? 네, 원하던 대로 Y좌표는 일정하고 X좌표만 달라지네요. 이번에는 축구공이 바닥에 떨어졌을 때 사라지게 만들고 싶은데, 그러기 위해서는 형태 카테고리에 있는 숨기기 블록과 제어 카테고리에 있는 만약 무엇이라면 블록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조건을 만들어야 하니까 감지 카테고리에 있는 마우스 포인터에 닿았는가 블록도 필요합니다. 이 블록을 가져다 삽입합니다. 그리고 여기를 클릭해서 벽으로 수정합니다. 스크래치에서 벽은 이 부분을 말합니다. 이곳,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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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곳에 닿으면 공이 숨겨지게 하겠습니다. 그렇지만 이 프로젝트에서는 공이 왼쪽이나 오른쪽이나 위에 닿을 수는 없겠죠. 바닥에만 닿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벽에 닿았는가라는 조건을 사용해도 상관이 없습니다. 벽에 닿았을 때 숨겨야 되니까 숨기기 블록을 여기에 삽입합니다.
지난 프로젝트에서도 사용한 적이 있는데요. 이 조건문은 벽에 닿았는지 안 닿았는지를 항상 감시해야 되니까 무한 반복하기 블록이 필요하죠. 그런데 이 코드에서는 무한 반복하기 블록이 이미 있습니다. 따라서 이 블록을 이곳에 삽입하면 됩니다. 코드를 실행시켜 보겠습니다. 네, 어때요? 바닥에 닿자마자 사라지죠? 그런데 문제가 있네요. 이 프로그램이 아직도 노란색 테두리로 이렇게 실행이 되고 있습니다. 시작하기 버튼도 눌러져 있는 상태입니다. 축구공이 바닥에 떨어졌을 때 프로그램의 실행도 멈춰야 하는데 그렇지 못하네요. 이럴 때 필요한 게 제어 카테고리에 있는 모두 멈추기 블록을 사용하면 됩니다. 이 블록을 숨기기 블록 아래에 삽입하겠습니다. 다시 실행시켜 보겠습니다. 다시 실행시켰는데 축구공이 보이지가 않네요. 이 숨기기 블록에서 숨겨져 있기 때문에 다시 보이지 않는 겁니다. 형태 카테고리에서 보이기 블록을 추가하겠습니다. 다시 실행시켜 보겠습니다. 네, 이제 정상적으로 동작합니다.
축구공이 무작위 위치에서 떨어지니까 고양이가 가만히 있으면 안 되겠죠? 좌우로 왔다 갔다 하면서 헤딩을 해야 되는데 아직은 고양이는 아무런 동작도 하지 않습니다. 고양이의 동작을 화살표 키로 동작하게 하기 위해서 코드를 만들어야 하는데 이 작업은 다음 동영상에서 만들어 보겠습니다. 여러분도 미리 생각해 보세요. 수고하셨습니다.